저는 아도 피해자입니다. 나이는 육십 대 중반이고요. 아는 지인으로부터 유월 초에 좋은 회사가 있다고 소개를 받고 다음날 애기 아빠 오래된 형들인데 네 분이 오셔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. 자기들은 많은 수익금을 얻었고 회사도 나름대로 탄탄하고 괜찮다 해서 제가 그 다음날 서울로 올라가서 확인을 했습니다. 음, 수십 개의 물류창고도 있고 많은 계열사도 거느리고 있고 또 설명회도 제주부터 시작해서 부산, 광주, 전주, 대구, 원주, 남양주까지 이런 식으로 설명회를 하면서 어, 수많은 레벨자들하고 같이 설명회를 다니더라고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다 같이 살자라는 이천석 그 당시 대표의 말이 많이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장사를 몇 년 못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빚을 졌고 또 나이는 점점 먹어가고 장사도 예전만큼 안 되고 이런 거에 좀 많이 힘들던 때라 수익금을 반드시 나눠준다는 그 말에 또 이것저것 사람들한테 알아보니까 설명에도 믿을만 했고 그 당시 이천석 대표가 다 같이 잘 살자라는 그런 좋은 취지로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없는 돈에 또 아는 사람들한테 돈을 좀 빌려서 여기서 수익금 받은 걸로 그동안 빚, 빚진 것 좀 덜어낼까 싶어서 여기다 이렇게 아도 인터내셔널에다 돈을 맡기게 됐어요. 그런데 불과 이십 일 좀 지나서 갑자기 뭐 전산이 해킹당했다 그러고 저는 다단계가 뭔지도 모르고 또 이러한 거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놀래고 당황스럽고 엄청 고통스러웠습니다. 그러고 나서 그 이후로 들려오는 말은 조한난이는 돈을 우리가 우리 돈을 다 막아놓은 상태, 자기는 돈을 다 챙겨갖고 이천석인 도망갔고 그 외에 최고 직급자들은 또 자기 몫을 그 돈이 다 우리 피해자 돈인데 다 챙겨갔다 하더라고요. 육십 중반이 되도록 살아와도 여지껏 남한테 해코지를 안 하고 살았는데 너무 기가 막혔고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었습니다. 알고 보니까 사기꾼은 정부에서도 너무 법이 솜방망이 법이라 잡는 거에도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는 것 같지도 않고 뭐 구속됐다 해도 형도 집행해주지도 않고 그 상태에 저희는 지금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일 인 시위를 여름부터 시작해서 벌써 계절이 세 번이 바뀌었네요. 조금 있으면 따뜻한 봄이 오겠지만 저희들 피해자들은 너무 고통스럽습니다. 더군다나 제가 이거 고소장을 접수를 맡아서 하다 보니까 너무나 힘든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. 연세 드신 분들도 많았고 칠십이 넘어서 팔십이 다 되는 연세에 이 빌린 돈을 갚겠다고 알바 다니시면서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정작 우리를 보호해줘야 할 정부는 아무런 대책도 없고 그렇다고 법을 강화시키지도 않고 제발 법 좀 강하게 해서 두 번 다시는 저희 같은 이런 피해자가 없기를 바라고 여지껏 성실하게 살아온 저희 같은 소시민들한테 이렇게 뒤통수를 쳐가지고 가해자들은 지금 호화스러운 생활을 하는데 정부에서 손을 놓고 있다는 게 너무 원망스럽습니다. 제발 이천석과 그 외에 지금 열 명의 구속된 사람들 또한 아직도 구속되지 않은 조한난 등 모조리 잡, 잡아들여서 무기징역은 아니어도 이십 년 이상은 때려야 된다. 징역을 살게 해야 됩니다. 그래야 그걸 본보기 삼아서 두 번 다시 사기꾼들이 판을 못 치게끔 제발 대통령님과 법무부 장관님 또 국회의원님들 법을 제정해 주세요. 법을 고쳐주세요. 그렇지 않으면 이 사기꾼들이 근절이 안 됩니다. 제발 좀 저희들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소시민들 마음 좀 헤아려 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